공자님 말씀이 아니고 어, 자유의 말을 올려놨죠. 예, 자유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임금 섬기면서 이 말이죠. 임금을 섬기면서 자주, 일단 자주 하면 삭자입니다. 일, 이, 삼, 사 하면 수가 되죠. 수학. 예, 수가 되는데 이거는 자주, 번번이 이러면 삭자가 됩니다. 임금을 섬기면서 번번이, 자주 자주 뭡니까? 응? 간하면 아무리 좋지만은 어, 듣기 좋은 노래도 자주 하면 그렇잖아요. 그죠? 어, 딱 해야 될 때 하는 게 제일 좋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임금에게 충언을 하되, 충간을 하되 너무 자주 하면 이 말입니다. 자주 하면 그것이 욕되는 것이 틀림없다. 음, 틀림없다. 음. 그러면서 예, 고디의 말을 또 하나 더 붙이죠. 북무삭, 친구 간에도 이 말입니다. 친구 간에도, 어, 친구 간에도 어, 자꾸 친구의 흠을 뭡니까? 싹 지적하고 나무라면, 그죠? 음, 그 또한 소원해질 것이 틀림없다. 음, 다 우리가 아는 얘기인데, 다 아는 얘기인데, 여러분, 삼척 동자도 아는 얘기인데, 팔십 년을 살아도 그 노인이 행할 줄 모른다 그러면 그건 어, 참 곤란한 얘기잖아. 그죠? 그래서 에, 언제든지 우리가 진리라는 게, 진리라는 게 또는 이치라는 게 어떤 것이냐? 어려우냐? 어렵지 않다. 아주 쉽다. 그죠? 물 먹듯 하듯, 물 먹듯이 쉽고 밥 먹듯이 쉽다. 옷 입고 옷 벗듯이 쉽다. 이 말입니다. 밥 먹는 것이 어렵고 물 먹는 것이 어려우면 그걸 어떻게 우리가 매일 백 년 동안 그렇게 하겠어요? 그러니까 진리와 이치는 아주 쉽다. 근데 그게 이제 행하기가 어렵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부모님한테 잘해라. 자식한테 잘해라. 어, 그거 참 쉬운 말이잖아. 그보다 더 쉬운 말이 어딨노?
부모 자식 간에 잘못하는 집들이 없잖아. 그죠? 그런데 예, 그것이 또 제대로 안 돼서, 그죠? 어, 부모 자식 간이 소원해지죠. 소원해지죠. 예, 서로 거리가 멀어지죠. 예, 그런 것처럼 진리라는 게 절대로 어렵지 않다. 그 중에 이 자유가 아, 소위 예, 이인편을, 어, 이인편을 어, 마감하는 자리에 이 자유의 얘기가 올라왔는데, 뭔 소리입니까? 인이 있는 동네, 이 말 아닙니까? 인이 있는 동네. 인이 있는 동네는 인을 뭡니까? 행하는 이치를 얘기한다. 이런 얘기가 이인이죠. 그죠? 그 인이 뭡니까? 엄마하고 아버지하고, 형님하고 동생하고, 그죠? 신랑하고 각시하고, 부모하고 자식하고, 스승하고 뭡니까? 제자하고, 요 사이 이야기잖아. 그 사이에 뭡니까? 아, 서로 어, 주고받는 어, 정리죠. 정리. 정리죠. 정의 이치. 예, 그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옛날, 어, 옛날 이 우리가 아, 지금 공자님 시대 같으면 지금 어, 비씨 뭡니까? 아, 지금을 치면 이천오백 년 전의 얘기잖아. 거의 삼천 년 전 얘기니까 이런 임금과 아, 친구 간의 얘기로 어, 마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임금을 섬기는데 너무 지나치게 자주 충언과 충간을 하게 되면 그것이 욕이 된대. 확실하대. 응. 내가 보기 그렇더라. 내 주위의 선후배들이 보면 그렇더라. 아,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친구들 사이에도 부모, 그죠? 어, 부모, 친구들 사이에도 너무 뭡니까? 너무 어, 믿고 말한다, 손치다, 믿고 말한다, 손치더라도 지나치게 이래라 저래라 간섭한다든가, 예, 충고를 한다든가, 예, 이러면 그 또한, 그죠? 우정이 뭡니까? 소원해진다. 틈이 생긴다. 음. 우리가 밀착해 살아야 되는데, 그죠? 예, 인과 신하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. 부모 자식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. 그렇듯이 친구 사이도 뭡니까? 형제 이상으로 가까워야 되는데 소원해진다.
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말, 해야 할 행동, 어, 이거를 어, 어느 때는 하고 어느 때는 하지 말고, 또 지나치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도 너무 자주 해서는 안 된다. 그죠? 음, 듣기 좋은 예, 꽃노래도, 그죠? 어, 너무 자주 들으면 싫증이 난다 하는 얘기가 아, 이 안에 들어있죠. 예. 어, 숫자를 볼까요? 숫자. 숫자는 어, 요, 어, 요런 자에다가 아, 칠복자지요. 그죠? 어, 요는 깰, 깰 고자죠. 깰 곳. 음, 우리가, 아, 음, 장기곳, 그죠? 에, 할 때 곳이죠. 에, 여자가, 아, 우리가 이 산적 같은 꼬지를 건데, 감꼬지, 이런 걸 생각해 보면 되죠. 감, 감 하나, 둘, 꽃감 할 때 감꼬지를 집에 아내들이 한다 할 때 뭡니까? 에, 이걸 꼬지를 치지요. 치죠. 치면서 뭡니까? 한 개, 두 개, 세 개, 에, 요렇게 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숫자가. 근데 이게, 에, 여기서 이제 자주 삭자로 쓰이는 거는, 자주, 어, 그게, 요거는 삭삭, 삭삭, 어, 번번이, 자주, 자주, 어, 요런 얘기입니다. 삭 하는 얘기가, 그죠? 어, 여기서는, 에, 숫자라는 이 소리도 있고, 자주라는, 어, 삭자도 있다 하는 것을, 에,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그 다음에, 욕자는, 욕자는 우리가 욕이 되죠. 욕, 욕이 된다. 어, 우리가 흔히 하는, 음, 말 중에 욕보세요, 욕보세요 하는 그 욕자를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이 글자의 의미가, 이 글자의 의미가, 에, 요 진자와 아, 마디촌자죠. 요 마디촌자는 손이죠. 손. 손으로 요거를 잡았다 이랬는데, 좋게 표현하면 북극성 할 때 북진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북진. 음. 북극성을 잡았는데 욕되지는 않죠. 그죠? 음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흔히, 예, 여성을 의미한다 그러죠. 여성. 여성. 음. 어, 여성을 잡았는데, 예, 어떻게 했다? 막 강제성이 좀 있었던가 보죠. 음, 그렇게 생각합시다. 그래서 이 글자가 욕되다, 욕본다, 아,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소통할 때 소자는 어, 요렇게 돼 있죠? 요 글자는 요게, 요게 지금 발이고 요게 지금 머리입니다. 이게. 요래 되면 요게 머리고 요게 발인데 이 글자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가 머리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에, 어린이가 물을, 물을 타고 이렇게 에, 머리가 앞으로 가는 역류한다. 이렇게 이제 보고 역류, 어, 역류할 때 우리 흐를 유자가 이래 쓰죠. 어, 역류한다. 이렇게 보는데 에, 요거는 음, 음, 요거는 뭐죠? 구결자 야자죠. 구결자 야. 구결자 야. 그, 요게 발지자죠. 그죠? 예. 발을 어떻게 한다고요? 어, 멈춘다. 이 말이니까. 요, 요도 이제 발족자입니다. 요, 요렇게도 씁니다. 요게, 에, 소자를, 소통할 때 소자를 발족자를 써도 쓰, 쓰기도 합니다. 음. 그래서, 어, 우리가, 어, 소통이란 얘기는, 소통이란 얘기는, 이게 이제 소통이죠. 소통. 어, 뚫어져서, 어, 뭡니까? 통한다. 이 말 아닙니까? 어, 뚫린 곳으로 통한다. 이 말인데, 에, 또 다른 말은 뭐죠? 상당히 뭡니까? 거리가 뭘 소통하니까 이렇게 거리가 멀어졌다. 이 말. 틈이 생겼다. 이 틈이, 틈이 생겼다. 이런 뜻도 되지요. 그래서 에, 소자가 틈, 흠, 어, 그런 간격, 그런 의미도 있고, 그 다음에 뭡니까? 예, 잘 통한다, 바람이 통한다, 물이 잘, 물이 잘 흐른다 하는 그런 뜻도 이, 이 소자 안에 들어 있습니다.